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눈송TV 채널입니다. 자, 이 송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진짜 오랜만에 돌아왔죠? 아, 눈송이가 그동안 송이 친구들을 모두 기다리겠네요. 미안합니다 여러분들. 송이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무슨 게임을 준비했는지 다들 아시죠? 바로바로 암호 막다른 골목이라는 게임을 준비했습니다. 오랜만에 하고 싶어서. 저번 챕터 영상이 기억 안 나신 분들 챕터 십을 보고 오시길 바라요. 오늘은 챕터 십일을 볼 거예요. 저번에 오엔과 같이 잤었죠, 방에서. 오엔이랑 같이 제 방에서 뭔가 창고 거기에서 같이 자고 있었는데 오엔이 뭐 식량이 있어서 자기가 뭐 오해를 받는 거예요. 누구를 죽였다 하고서 밖에 나가게 됐는데 그 뒤로 제가 따라가 나갔는데 오엔이 뭔가를 연습하던 도중 총을 사용하는 법을 알려주는 거예요. 그런데 <laughs> 총을 사용하는데 겁을 먹은 주인공 저, 나 자신, <laughs> 바로 저 눈송이 <laughs> 겁을 먹었는데 알고 보니 총에는 장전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총에 바로 총알이 하나도 없어서 <laughs> 총 사격 연습을 하는데 오엔에게 어, 한마디 하고 오엔이 뭐라고 저에게 말하고서 게임은 끝이 났었죠. 과연 챕터 십일은 어떻게 이어질지 계속 보도록, 오랜만에 보도록 하는데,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댓글 잊지 마시고 해주시길 바래요. 그럼 챕터 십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그 후 오엔은 그 후 오엔은 여전히 기동대 안에서 몇몇 사람들과 사이가, 사이가 좋지 않았지만 실력만큼은 누구도 무시할 수 없었기에 나름대로 자리를 잡아, 잡아가고 있었다. 나는 조금씩 그에게 사격을 배우며 총 쓰는 법을 익혀가던 어느 날 루카스가 기동대 전원을 긴급 소집했다.
감염자는 살아있는 인간의 피냄새를 쫓아 밤마다 이동하는데 다들 알다시피 우리 막사는 며칠 전 그들에게 습격당, 습격당한 적이 있었지.
아, 그리고 이 친구는 루카스. 저번 챕터 일에서 사무엘과 저를 구해준 경찰입니다. 딱 경찰복이죠? 경찰을 하는 수갑까지. 딱 멋있다. 음. 그럼 마저 읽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이곳에 안전하지 않다는 결론을 내렸어. 저번에 왔던 감염자는 전부 처리했지만 아마 다른 감염자가 우리가 이곳을 발견한 것, 발견한 것도 시간 문제겠지. 그래서 임시 쉘터의 사람들까지 전부 이번에 옮기기로 했다. 뭐? 그게 가능한 거야? 위험이, 부담이 너무 크지 않아? 다들 너무 걱정하지 마. 이번에는 정식으로 케일의 허가를 받았으니.
케일? 그 사람이 누구지?
그의 부대가 머물러 있는 양용지와 합치게 될 거야. 임시 쉘터에 있던 사람들은 이번에 그들이 안전한 지역으로 보내주겠지. 오, 케일이 부대하고 합치게 되는 건가? 그럼 아무 문제 없지? 정말 다행이다.
케일?
아, 기동대 사람들에게는 들었을 때 이 근처를 담당하고 있는 특수부대의 리더래.
특수부대면 군인 같은 건가 보네?
대위라고 했던 것 같은데.
그렇구나.
막사 옮겨서도 우리가 같이 지낼 거죠?
응, 응. 케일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있던, 두- 듣고 있던 중에 오웬이 나와 사무엘 사이에 끼어들었다.
오웬, 저리 안 가? 눈송이에게서 떨어져.
어, 사무엘이 설마 질투하는 건 아니겠지? 사무엘.
그리고 막상 옮긴 후엔 절대로 둘이 같이 지내지 못하게 할 거야. 이제, 이제까지 눈송이가 허락해서 어쩔 수 없이 봐준 거지만. 사무엘이 쓸데없이 질투가 너무 많네요. 눈송이는 아마 막사로 옮기고 나서, 막사로 옮기고 나서도 나랑 같이 지내야 할걸요? 아직 나한테 배울 게 많지 않아요?
그럴 생각이라고 한다. 잘 모르겠다고 한다. 그럴 생각이라고 한다. 음, 그렇죠. 아직은 권총을 겨우, 겨우 잡게 된 건, 잡게 된 정도니까 좀 더 배우고 싶기도 하고. 그리고 사무엘, 오웬한테서 생각보다 배울 점이 많아. 서바이벌 생활을 오래 해서 그런지 불을 피우는 법이라든지 주변을 경계하는 법, 불을 피우는 법이라든지 주변을 경계하는 법도 많이 알고 있어.
그렇죠? 눈송이는 역시 좋은 학생이라니까.
나 잠깐만, 나 학생이었어? 나 잠깐만, 나 진짜 학생이었나? 이 주인공 설마 나 자신이 학생이었던 거야? 설마 고등학생이었나? 에이, 설마.
가르쳐주는 보람이 있어. 억지 부리지 마. 나도 더 이상은 지켜보고만 있지는 않을 거라고. 오, 지금 선전포고하는 거예요? 거기 수다 그만 떨고 여행지로 떠날 준비를 하도록 해.
루카스의 핀잔에 그제야 우리는 짐을 싸기 위해 뿔뿔이 흩어졌다. 그렇게 나도 떠나는 걸. 며칠간 대량의 짐을 옮기기 위해 준비를 마친 뒤 마침내 야영지를 향해 떠나는 당일, 당일 아침.
눈송, 잠깐 와볼래요?
응? 왜요?
선물을 줄 게 있어서.
오웬은 가방 안에서 권총 하나를 꺼내더니 내게 쥐어주었다. 최근 나에게 사격을 가르쳐줄 때마다 빌려줬던 그 총인 것 같았다. 이게 선물이라고요? 하지만 아직 제대로 다룰 줄도 모르고 게다가 총알도 없는데.
탄피를 채워놨고 여러분의 총알은 여기에 넣어뒀어요. 이것도 선물로 줄 테니까 잘 챙겨가요. 아, 홀스터는 서비스로 이건 허리춤에 채워서 옷으로 가리고요.
잠깐만요. 갑자기 왜 이러는, 왜 이런 걸 전부 주는 거예요?
떠날 준비하는 거죠. 여기서 나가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모르니까.
그렇게 위험할까요? 어차피 대낮에 출발하는 거고 합류 지점까지 그다지 멀지도 않는데 거기서는 특수부대가 지켜줄 거라면서요.
그냥 가지고 있어요. 야영지에 합류해서 필요 없어지면 그때 다시 나 줘도 되잖아요. 계속 필요할 것 같긴 하지만.
오웬, 그에게 고맙다고 말한다. 그는 많은 것을 자세히 설명해주지 않았지만 나를 걱정해서 챙겨주는 것을 알고 있었기에 고맙게 받기로 했다. 고마워요. 그럼 이건 잘 받을게요.
그게 끝?
어? 하나 더 있어? 그럼요.
고맙다는 마음을 표현할 때는 말 말고 다른 방법도 있잖아요.
설마 키스 그런 건 아니겠지? 뭘 원하는 거예요?
좀 더 성의 있는 감사 인사? 자요. 내 품에 뛰어들어도 돼요.
아, 안아달라는 거였어?
그걸로도 모자라면 침대에서 같이 자도 되고.
이제 곧 출발하잖아요.
아, 그러네. 역시 야영지에 가서도 같은 방을 쓰는 게 좋겠네요. 못다한 감사 인사를 받으려면.
그건 너무 억지고요. 장난스럽게 웃던 오웬은 순간 나를 끌어당겨 품에 안더니 다정한 목소리로 귓가에 속삭였다.
조심해요. 내 옆에서 떨어지지 말고.
시간이 다 됐네요. 그럼 나갈까요?
네. 창고를 나가기 전 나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이곳을 돌아보았다. 빛 하나 제대로 들지 않는 침침한 곳이었지만 짧은 시간 동안 나의 쉘터가 되어주었던 공간이니까.
결코 적지 않는 인원이 마침내 합류 포인트를 향해 출발했다. 날씨는 화창했고 약속된 지점인 지점까지는 얼마 남지 않았다. 처음에는 주위를 쉬지 않고 경계하며 긴장하던 사람들도 몇 시간쯤 지나니 평화로운 분위기에 적응한 듯 제각기에 떠들며 걸었다. 야영지로 가면 막상 생활보다는 좀 더 안전해지길 거라는 기대에 부, 부풀어서 너덜너덜해진 신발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목표 지점을 향해 갔다. 하, 꽤 걸은 것 같은데 언제쯤 도착하는 거지?
무서워. 권총은 잘 가지고 있어요?
네, 잘 가지고 있어요.
조작법은 전부 기억하고 있고?
자신이 있다고 대답한다. 괜찮아요. 오인이 가르쳐준 건 다 기억하고 있어요. 물론 실전 일일 때 제대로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긴장할 수도 있지. 말했죠? 대신 그럴 때는 심호흡부터 먼저 하고 총 잡으라고. 최대한 손이 떨리지 않게 마음을 가라앉히고 앞을 보는 거예요.
그나저나 우리 거의 다 온 거 아니에요? 한참 걸은 것 같은데 네 시간 정도 걸으면 된다고 했으니까.
그러게요. 도착하면 선발대에 있는 루카스가 알려주겠죠.
기동대 사람들은 괜찮은 것 같았지만 쉘터에서 계속 지내던 사람들은 어린이나 여자의, 여자가 많아서 그런지 걷기 시작한 지 서너 시간이, 서너 시간쯤 지나자 슬슬 피곤해하는 것이 보였다. 루카스가 나에게 그들이 인솔을 맡겨주었기 때문에 나는 칭얼거리는 어린아이를, 어린아이를 한 명 등에 업으며 사람들을 격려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가면 될 거야. 우리 같이 힘내요. 지금 당장은 힘들어도 야영지로 가서 푹 쉴 수 있을 거라며 발을 멈추지 않고 걸으며 한마디씩 하던 그때
물방울? 설마 비가 오려는 건가? 그게 무슨 소리야? 일기예보는 강수 확률이 아주 낮았는데? 모두들! 큰일이야! 감염자 무리가 근처까지 와 있어! 뭐? 오늘까지는 분명히 안전거리가 이내인 걸 확인했잖아. 그게 반대쪽부터 반대쪽에서부터 비가 몰려오고 있었어. 감염자가 생각보다 빨리 이쪽까지 움직인 것 같아서. 그리고 지금은 여기도 비가 오기 시작했고. 이런.
무언가가 무언가 불길함을 예감한 듯 루카스가 중얼거리자마자 금방이라도 비가 내릴 듯, 내릴 것처럼 크릉하는 소리가 대지를 울렸고,
벌써 이렇게나 가까이 와 있는 건가?
와, 바, 방금 들었어? 분명히 감염자가 내는 소리였어. 어, 어떡해. 우린 이제 죽은 거야? 아야! 그 와중에 아이가 비틀거리며 걷다가 엄마의 손을 놓친 채 바닥으로 넘어졌고 무릎에서 피가 나는지 이내 훌쩍거리다 엉엉 울기 시작했다. 으아, 엄마, 나 피나. 뭐? 피가 났다고? 여자의 말이 사람들 사이에 울려 퍼지기는, 펄리, 퍼지는 순간 점차 가라앉고 있던 공기가 마침내 차갑게 얼어붙었다. 바닥으로 떨어지는 빗방울 소리를 시작으로 사람들이 공포에 질리기 시작했다.
피냄새, 피냄새가 퍼질 거야. 가뜩이나 피냄새에 관장하는 놈들인데 엄청난 속도로 쫓아올 거라고. 빨리 도망쳐야 해! 다들 발을 멈추지 마. 야영지까지 거의 다 왔어. 서둘러 목적지까지 뛰어간다.
아! 저기 감염자들이 보인다!
진짜. 다들 전속력으로 뛰어!
사람들이 일제히 비명을 지르며 다친, 미친 듯이 뛰어가기 시작했고 앞서 낡은 트럭을 몰고 가고 있던 루카스가 운전석의 문을 닫았다. 그의 시선이 사람들과 정반대에 있는 것을 보고 나는 불길한 예감에 외쳤다. 루카스! 당신 설마...
다들 도망칠 동안 어떻게든 시간을 끌어봐야지. 조금이라도 개체수를 줄여야 해.
위험해요. 차라리 최대한 빨리 야현지로 합류하는 게 낫지 않아요?
아니, 아이들과 여자아이들은 여자들은 따로 잡힐 위험이 있어. 여기서 조금이라도 발을 멈추는 게 낫지.
왜 당신도 루카스를 따라가려는 거예요?
정의의 사도가 될 생각은 없지만 약속한 건 지켜야죠. 어쨌든 기동대의 일원으로서 역할을 다하겠다고 했으니까요. 그럼 뒷일을 부탁해.
잠깐만요. 두 사람 다 정말... 나는 루카스가 출발하기 전에 뒷좌석의 문을 열고 냉큼 올라탔다.
노성, 당신 또.
<laughs> 진짜 우리랑 같이 가게요?
저도 이제 총을 쏠 수 있어요. 빨리 출발해요.
아, 할 맛이 나네요. 이래야 재밌지.
루카스가 놀란 듯 뒤를 돌아보았지만 오웬은 즐겁다는 듯이 웃었다. 결국 시간이 쫓기는 듯 결국 우리는 차를 돌려 모두와는 반대 방향으로 향했다.
자, 그럼 한번 날뛰어볼까요? 노성, 준비됐어요?
오웬이 옆에 총을 쏜다. 그럼요. 인생은 실전이죠. 나는 뒷좌석에서 창문을 내린 뒤 총을 장전하며 씩 웃었다. 분명 조금 전까지는 총을 다룰 자신이 없었지만 지금 그와 함께라면 어떻게든 해낼 수 있을 것 같은 믿음이었다. 오웬은 선두, 선루프에서 몸을 내밀고 감염자들을 향해 쏘기 시작했다. 탁! 하는 소리가 날 때마다 정확하게 감염자를 힘을, 힘을 잃고 쓰러졌고 나는 그의 옆에서 최대한 신중하게 목표물을 겨누려고 해봤지만 아! 난폭하게 흔들리는 차 안에서 정확하게 총을 쏘기란 너무나도 어려운 일이었다는 것을 이제야 깨달았다.
또 엄청나게도 몰려왔네.
왜 죽여도 죽여도 끝이 없어?
그런데 오엔은 어떻게 저렇게 쏠 수 있지? 멀리서 봤을 때도 대단한 실력이, 실력임에는 틀림없었지만 조금이나마 사격을 배우고 나서 오엔을 보고 있잖아. 그야말로 신의 경지에 오른 사람 같았다.
그래, 뭐 더 이상 늘어나지 않을 때까지 죽이면 되겠지.
처음 만난 날 그가 옥상에서 내게 말했던 것처럼 그의 시선은 흔들림 없이 앞을 보고 있었고 평소에 싱글거리는 표정은 온데간데 없이 웃음기 하나 없는 얼굴로 냉정하게 감염자들 머리만을 노려 쏘고 있었다. 총을 잡고 있을 때, 총을 잡고 있을 때의 오엔은 이런 분위기구나. 그저 멍하니 바라보고 있는 나조차도 소름이 돋을 정도로 날카롭게 다듬어져 있는 그의 손은 지치게, 지나치게 생소했다.
뭐예요? 가만히 있지 말고 뭐라도 쏴요.
그리고 오엔의 딱딱한 목소리에 나는 그제야 퍼득 정신이 들었다.
일단 이 정도면 됐어. 이제 사람들을 뒤로 붙여서 연홍제까지 엄호하자.
그리고 루카스의 말을 신호로 우리는 겨우 가면제머리 근처에 벗어나 기동대 사람들 근처로 도망쳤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암호, 막다른 골목 이렇게 해서 챕터 십이가 아니 챕터 십일이 종료되었습니다. 와, 정말 재밌었네요. 그리고 오랜만에 했더니 좀 어... 오엔이 이렇게 새로운 사진을 얻었습니다. 바로 오엔이 이렇게 비 맞으면서 자동차, 자동차 쪽 창문에서 이렇게 총을 쏘는 장면을, 스나이퍼를 겨루는 거를 새로운 사진을 얻었습니다. 과연 저는 이 좀비가 나타나는 이 세상에서 살아남을 있을, 있을까요? 궁금하시다면 다음 영상에 기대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누가 나올지 기대되신다면 좋아요, 댓글 해주시길 바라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제 채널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댓글 잊지 마시고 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